시작.
태권이는 뭐든지 자세히 본다.
음.
선생님, 그거 알아요? 뭐? 현영이는 당근을 싫어해요.
음, 얘가 현영인데 당근 싫어해. 그걸 얘가 다 알아. 자세히 봐가지고. 또.
잊어버렸지?
<laughs> 여기 이제 수진이는 얘야 얘.
수진이는 부끄럼쟁이예요.
응. 어, 얘 부끄럼쟁이래. 또
민찬이는 책벌레래요.
얘야 얘. 책 볼래. 책만 봐. 응.
음, 연주는 울보예요.
연주는 누구야? 이 중에서 연주가.
내가 알아.
아, 이거 봐봐.
그래.
여기.
에이.
우와.
우와, 어디야?
여기.
우와.
응.
태권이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?
응.
나는 다 알아요. 자세히 쳐다보면 돼요.
응.
아유, 길기도 하다 진짜. 선생님 어디 가요?
응.
왜? 아, 그냥요. 화장실 간다.
응.
야, 간태건, 너 또, 또 라쌤 기다리냐?
라세?
이 라쌤 껌딱지야.
껌딱지. 응. 다 했어.